일월 십일 수요일, 감춰지지 않는 복음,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 등불 비유 세 줄. 하나님 말씀은 시작. 하나님 말씀은 모든 사람에게 전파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등불 비유를 통해 진리의 복음은 결코 감춰지지 않음을 교훈하신다. 그렇습니다. 창문이 좁은 유대인의 주택은 실내가 어둡다. 그래서 초저녁이 되면은 등불을 등잔대 위에다가 올려놓는다. 등잔대 위에 등불이 감춰지지 않듯이 영원의 등불인 말씀도 감춰지지 않는다. 그러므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라. 오늘 마태오는 헤아림의 교훈을 금지, 아, 비판 금지로 해석했고, 마가는 말씀에 대한 분별력으로 해석을 합니다. 말씀에 대한 깨달음이 있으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해요? 더 받게 되지만, 말씀에 무관심하게 되면은 있던 은혜도 빼앗기게 된다. 말씀을 사랑하고 존귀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께 사랑과 존귀 여김을 받는다. 그래서 말씀 사랑, 말씀을 존귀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과 존귀 여김을 받는다. 그래서 성경을 가까이 하고 쓰고 읽고 듣고 만지게 되는 거죠. 자, 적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과 집에서 큐티 돌아보기 쓰고 있는 분들은 글씨 크게 쓰세요. 너무 작게 쓰면 안 보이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존귀히 여김을, 존귀히 여김을 받기 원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과 존귀히 여김을 받기 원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랑과 존귀히 원하는 하나님과
시간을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하나님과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특정한 공간,
특정한 공간
특정한 공간, 괄호 열고 등잔 위, 괄호 닫아요. 하나님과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특정한 공간이 있어야 한다. 지금 등잔 불을 켜가지고 등잔 위에 올려놓게 되면은 밝아지게 되고 사명을 감당하고, 아, 소중한 등잔, 필요한 등잔, 정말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존재야 라고 사랑받고 존귀 여김을 받듯이 우리 인생도 믿음도 그러하다. 하나님의 사랑을 원하고 존귀 여김을 받기 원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특정한 공간을 확보해야 된다. 특별히 그것은 등잔 위, 거기에 자리를 잡는 것과 같다. 그래서 말씀을 사랑하는 공간, 불을 켜두는 공간을 확보하게 되면은 사랑받고 존귀 여김을 받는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과 존귀 여김을 받기 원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특정한 공간, 등잔 위가 있어야 한다. 아멘. 자, 마지막 이 대지 하나님 나라의 성장 원리. 밑으로 내려가서 하나, 둘, 셋, 넷. 농부는, 농부는 씨를 뿌릴 뿐 씨의 성장에는 관여할 수가 없습니다. 자라게 하시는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스스로 자라는 씨 비유는 하나님 나라 성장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선언하는 거예요.
사람이 움직이는 것 같아도 그 움직임 때문에 성장하거나 커지고 많아지고 좋아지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성장의 주도권은, 성장의 주도권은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께 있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따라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담대히 말씀의 씨를 뿌리는 일, 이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마침내 추수할 알곡을 풍성하게 얻게 된다. 하나님 말씀 시작. 하나님 말씀 곧 복음을 전파하는 일은 주님이 우리에게 위임하신 명령이다. 그냥 하기만 하면 돼요. 그 다음 열매 맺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다. 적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새 삶을 살기로, 예수님을 믿고 새 삶을 살기로
새 삶을 살기로
결단하면, 예수님을 믿고 새 삶을 살기로 결단하면 예수님의
결단하며 예수님의
지체로서의, 지체로서의, 예수님의 지체로서의 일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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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괄호 열고 아주 굉장한, 아주 굉장한 괄호 닫고, 예수님의 지체로서의 일대 변화가 일어난다. 변화가 일어난다. 변화가 일어난다. 옆으로 짝 끊고 하나님이 자라게 하신다.
하나님이 자라게
하나님이 자라게 하신다. 괄호 열고 마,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괄호 닫아요. 예수님을 믿고 새 삶을 살기로 뭐하면 결단하면은 예수님의 지체로서의 일대 변화가 일어난다. 아주 일대란 말은 아주 굉장한 그런 말이죠. 예수님의 지체로서의 아주 굉장한 변화가 일어난다. 왜냐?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기 때문이다. 그 마태복음 십삼 장도 비슷한 말씀이죠. 겨자씨 하나에 대한 말씀이죠.
처음에는 겨자씨 한 알이 너무 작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자라게 하십니다. 자라게 되니까 풀보다 커서 뭐라고요? 풀보다 커가지고 나무가 되게 한다. 나무처럼 되어진다. 그렇게 말씀이죠. 읽어요. 시작. 예수님을 믿고 새 삶을 살기로 결단하면 하나님의 지체로서의 일대 변화가 일어난다. 하나님이 자라게 하신다. 아멘. 자, 건너편 전에 한번 했는데 적습니다. 사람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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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사람은 사람은 자기가
사람은 자기가 해야 할
해야 할
해야 할
해야 할
사명이 있는 한
사명이 있는 한
사명이 있는 한 죽지 않는다.
지 않는다.
사명이 있는 한 죽지 않는다. 멀리
멀리
멀리 점점 더 멀리 멀리 점점 더 멀리 흑암의
점점 더 흑암의
흑암의 세계 속으로
세계 속으로
흑암의 세계 속으로 가라.
가라.
리빙스턴의 신앙 고백이죠. 리빙스턴이 움직이다가 위험을 만나고 죽을 뻔했어요. 그랬더니 옆에 사람이 선생님 죽을 뻔했죠. 아니야. 그때 얘기 말이죠. 사람은 자기가 해야 할 사명이 있는 한 죽지 않는 거야. 그러면서 우리는 멀리, 점점 더 멀리 흑암의 세계 속으로 가야 된다. 그런 고백을 하죠. 가로 열고 행 사도행전 십이 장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 그 다음에 칠 절 칠 절 그 다음에 십일 절 십이 절
절 십이 절.
이 사도행전 십이 장 이 오 절 말씀, 오 절에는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그렇게 말씀하죠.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더라, 그런 내용이죠. 베드로는 감옥에 갇혔기 때문에 성도들이 밤을 새워가며 기도하고 있는 것을 몰랐죠. 그런데 칠 절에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잠자고 있는 베드로를 흔들어 깨웁니다. 그리고 따라 나오라고 얘기하죠. 따라 나섭니다. 잘 분간이 안 돼요. 그리고 십일 절, 십이 절에서는 그 따라 나서니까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 그곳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그제서야 그 천사의 인도, 보호를 깨닫게 되죠. 그리고 십이 절에 보니까 기도하고 있더라. 읽습니다. 사람은 시작. 사람은 자기가 해야 할 사명이 있는 한 죽지 않는다. 멀리, 점점 더 멀리 흑암의 세계 속으로 가라. 어, 이 큐티를 준비하면서 지금 디모데후서 일 장 앞부분 마무리하려고 준비하는데 너무 매치가 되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주일에 이제 말씀을 나누죠. 오늘도 우리 이렇게 기도하고 하루를 열겠습니다.